지인지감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그 사람의 마음, 사람의 성품, 사람의 인격, 사람의 품성을 알 수 있는 그런 어떤 능력, 그런 감각, 그것을 일컫습니다. 열 길 물속 사람 마음, 열 길 물속 길은 알아도, 열 길 물속은 알아도 사람 마음, 그 한 길 속 사람 마음을 알지 못한다는 것이, 그것이 이제 저희들의 그 보통 일상적인 일반적인 삶인데, 어떻게 우리가 다른 사람을 알 수 있을까? 어떻게 우리 다른 사람의 마음을 헤아릴 수 있을까? 하는 겁니다. 방위사업체인 그 레이시언이라고 하는 곳의 CEO인 빌 스완슨이라고 하는 분이 있습니다. 이 빌 스완슨은 이분이 쓴 책 중에 스완슨의 알려지지 않은 경영 이야기, 경영의 법칙이라고 하는 책이 있는데, 여기에서 이 빌 스완슨은 웨이터의 법칙을 굉장히 강조하고 있습니다. 웨이터의 법칙이란 그 세계 여러 나라들에 있는 CEO들이 그들이 이제 암묵적으로 함께 동의하고 있는 그런 경영의 법칙 가운데 하나인데, 어떤 사람이 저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알기 원하면 그 사람이 웨이터를 어떻게 대하는지를 보면 알 수 있다라는 그러한 원칙입니다. 그래서 그 위트니스 시스템스의 데이브 굴드라고 하는 사람이 한 번은 다른 CEO와 함께 아침 이제 고급 레스토랑에서 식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한참 대화를 나누는 중에 웨이터가 그 와인을, 포도주를 가지고 서빙을 하고 있다가 잘못해서 상대편에 있는 CEO의 양복에, 고급 양복에 와인을 쏟은 겁니다. 그러니 뭐 난리가 났죠. 그래서 이 웨이터는 어쩔 줄 몰라 하고 주변에 있던 다른 CEO들도 야, 이거 어떻게 되냐, 큰일 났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을 때 이 자기 옷에, 고급 양복에 와인이 엎어진 이 CEO가 웨이터를 보면서, 아니, 내가 오늘 아침에 샤워 안 한 걸 어떻게 알았어? 이렇게 툭 던진 거예요. 그랬더니 웨이터도 그 말을 듣고 뭐 얼마나 황송하고 죄송하겠습니까? 그래도 이분의 그 말을 듣고 웨이터가 죄송합니다 하면서 이제 마음에 조금이나마 위로를 받습니다. 거기 있던 다른 사람들도 무슨 일이 벌어질까? 사실 저희들이 몰라서 그렇지 대단하다고 하더군요. 저희들도 겪어봤지 않습니까? 그 땅콩 회항 사건처럼 너 내가 이 레스토랑 사서 너 아주 잘라버릴 거야. 내가 사장에게 이야기해서 너는 당장 해고시킬 거야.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한둘이 아닌데 이 사람은 그 순간에 내가 오늘 아침에 샤워하는 줄 어떻게 알았어? 그러면서 그 상황을 위트로, 관대함으로 이렇게 넘겨준 겁니다.
그 자리에 함께 참석해 있던 이 데이브 굴드라고 하는 이 IT 업체 CEO가 며칠 후에 그 사람과 계약을 맺게 됩니다. 열 길 물속은 알 수 없지만, 열 길 물속은 알 수 있지만 한 길 사람 마음은 알지 못한다고 하는데, 어느 순간 우리의 마음이 드러나는 때가 있습니다. 그건 우리도 모르게 드러나는 거예요. 우리도 모르게 우리 마음이 드러나는 때가 있는데, 근데 언제냐면 위급한 순간, 곤란한 순간입니다. 갑작스레 닥친 그러한 순간입니다. 평상시에는 우리가 이미지 메이킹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러저런 말로, 이런 이야기로, 이런 해품행으로 나를 포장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순간, 위급한 순간이 닥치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 속에 있는 본능적인 우리 자신의 반응이 그대로 드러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 가지 우스운 이야기들이 참 많지 않습니까? 한 전도사님도 그 권사님들 모시고 교회로 예배를 위해서 픽업을 가다가 갑자기 순간 차 한 대 앞에 딱 끼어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전도사님이 순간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무의식적으로 평상시에 했던 반응이 딱 나온 겁니다. 앞차를 향해서 쌍욕을 해버린 거예요. 뒤에 타신 권사님들이 뭐 전사님도 사람인데 이렇게 이해해 줄 분이 있겠어요? 아무도 없죠. 그날 아마 설교가 아무리 은혜스러웠어도 아마 그 차에 타셨던 분들은 결코 은혜 받기가 쉽지 않았을 겁니다. 무의식적으로 우리의 반응이 드러날 때가 있습니다. 그 모습이 사실은 실제 우리의 모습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선수들도 동물적 감각으로 수비를 한다든지 공격을 한다든지 이러지 않습니까? 이 동물적 감각이 어디에서 나오죠? 부단한 훈련과 노력에서 나옵니다. 부단한 훈련과 노력을 통해서 내가 미처 생각지도 논리적으로 이성적으로 생각하지도 못하는 그 찰나에 어떤 반응이 나타나는 겁니다. 이 반응은 그저 생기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사실은 우리가 그얼마 어떻게 살아왔는가, 내가 그동안 어떤 삶을 살아왔는가 하는 것을 보여주는 하나의 예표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의 설교 제목도 우리가 어느 순간 보이는 반응이 결국 우리의 신앙 고백일 수 있다 라는 것을 통해서 오늘 말씀의 제목을 삼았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사실은 이제 1절부터 16절까지 함께 나누려고 하다가 1절, 2절만 나눴습니다. 2절을 보면 예수님이 어떤 상황에 처했는지가 나타납니다. 예수님께 제자들을 70명을 다른 마을로 파송을 보내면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 2절에 기록되어 있는데 거기 보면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은 적으니. 자, 이 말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그 당시의 상황, 어떤 상황이었을까요? 주님이 처했던 상황, 제자들이 처했던 상황, 제자들이 가야 하는 곳, 그곳은 어떤 곳이었을까요? 추수할 것은 많은데 일꾼이 적으니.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그 당시 주님이 그리고 제자들이 처한 상황이 결코 녹록지 않은 상황이었다는 거예요. 추수할 것은 널려 있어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추수할 사람이 없는 겁니다. 여러분, 큰 일을 치르다 보면 그럴 때가 있지 않습니까? 빨리 이 일을 해야 돼요. 일은 산더미처럼 쌓여 있습니다. 근데 이런저런 일을 다 빠져나가고 안타깝게도 날 도와줄 사람이 없는 거예요. 밤을 새워가면서 이 일을 해도 일을 끝마칠 수 있을까 할 정도의 위급한 상황, 곤란한 상황, 이 상황에 처해 보시면 얼마나 마음이 조급하고 불안하고 두렵고 근심됩니까? 주님께서 말씀하셨던 상황이 바로 그 상황이었다는 겁니다. 추수할 것은 많아요. 할 일은 너무 많습니다. 안타깝게도 사람이 없어요. 제가 어제 저쪽 저희 주차장에 보면 주차장 오른쪽에 큰 나무 더미 이게 쌓여 있잖아요. 이게 뭐냐면 에노 목사님 집에 그 나무를 이제 커팅을 하면서 거기서 나온 이 나무 조각들이에요. 이걸 업자들이 가져갈 수도 있지만 그 애 목사님이 우리 교회 이쪽에 뿌리자 해서 저기 이제 갖다 저기다가 갖다 놓은 거예요. 그리고 그 교인들에게, 혼수비 교우들에게 이걸 좀 이렇게 해야 될 텐데 좀 같이 도와주십시오 라고 이제 몇 번 광고를 하셨나 봐요. 근데 안타깝게도 너무 연로하시기도 하고 이러시니까 저걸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저건 이제 우리가 한번 같이 도와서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어제 이렇게 설교 준비를 막 하고 있는데 어떤 분이 밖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세요. 그래서 뭔가 이렇게 봤더니 이제 애 목사님이 지나다니시는 거예요. 근데 안에서 잘 안 보이긴 하지만 보니까 뭐 바구니 하나를 이렇게 들고 가요. 그만 바스켓 하나. 그래서 혹시나 뛰어나가 봤어요. 뛰어나가 봤더니 그 엄청난 나무 더미에서 바스켓 하나, 조금 요만한 바스켓 하나 이렇게 눕혀놓고 꽃삽 있죠, 꽃삽. 꽃삽 가지고 이렇게 그걸 담고 있는 거예요. 쫓아가서.
그냥 두라고. 내가 우리 교우들하고 한번 이 얘기해서 우리들 교회니까 한번 우리가 이제 선교도 떠나야 되고 하니까 시간이 확실한 약속 못하겠고 어쨌든 in a month 안에 내 이거 다 어쨌든 이거 다 처리할 테니까 그 두라고. 그거에 비하면 이게 너무 많으니까 그냥 두라고 됐다고 그랬더니 어쨌든 내가 푸던 거니까 요거만 푸고 그리고 두겠다고. 그래서 또 나머지 한 바스켓을 퍼서 갖다 붓고 이제 가시더라고요. 추수할 것은 많은데 일꾼이 없는 겁니다. 그 상황은 때로는 지도자가 되어보지 않으면, 누군가를 이끄는 분이 되어보지 않으면, 어떤 일의 책임자가 되어보지 않으면 그 상황의 엄중함과 그 상황의 부담을 알 수 없습니다. 지금 상황, 이 상황인 거예요. 주님의 상황과 에노 목사님의 상황이 다르지 않은 겁니다. 그 상황에 주님께서는 어떻게 말씀하셨는가? 제자들에게 뭐라고 하셨냐면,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을 보내주소서 하라. 이것이 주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자, 주님께서 어떻게 반응하셨는가? 여러분, 내가 70명의 제자들을 놓고 그들을 파송하는 거예요. 근데 저희들이 읽지 않았지만 그 다음에 보면 내가 너희를 보내는 것이 마치 양을 이리떼에게로 보내는 것 같도다 그랬습니다. 그러니 주님의 마음에 얼마나 안타깝고 얼마나 근심이 됐겠습니까? 그럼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제자들에게 이야기하겠어요? 얘들아, 내가 너희를 보내긴 하는데 정말 너무 안타깝구나. 할 일은 많은데 너희들은 인원도 적고 또 너희를 이렇게 받아줄 사람도 많지 않을 것 같은데 참 내 너무 걱정이 된다. 그리고 한편으로 너무 미안하다. 너희에게 이런 막중한 사명을 맡겨서 너무 미안하다. 하지만 열심히 하자. 우리 한번 열심히 해보자. 이 정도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지도자는 어떤 지도자죠? 그 사람들의 마음을 이해할 줄 아는 착한 지도자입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이 지도자가 그들에게 줄 수 있는 것은 그 이상이 없어요. 얘들아 미안해. 너무 많은 짐을 맡겨서 미안해. 우리 열심히 하자. 이건 그냥 마음을 이해해 주는 것 이외에는 뭐가 있습니까? 하지만 주님께서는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을 보내달라 하라. 첫 번째, 추수할 주인에게 청하라. 이건 무슨 뜻이겠습니까?
추수하는 건 누가 하는 거라고요? 제자들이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하시는 거라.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너희들이 하는 일은 너희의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이라는 거예요. 너희들이 나가서 복음을 증거하고 이웃을 품고 그들에게 말씀을 전하는 것은 너희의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모든 일에 주인은 오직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주인과 종업원의 차이가 어디 있습니까? 사장님과 종업원의 차이가 어디에 있을까요? 돈을 얼마나 많이 가져가느냐. 여러분, 여기 사업해보신 분들 아실 거 아니에요. 종업원이 항상 돈을 많이 가져가나요? 아니, 그게 아니죠. 왜 이러죠? 주인이 항상 돈을 많이 가져가나요? 그러지 않을 수 있잖아요. 인컴이 종업원들에게 주어야 될 이 웨이지보다 더 적은 인컴이 들어오면 어쩔 수 없이 종업원들에게는 그 웨이지를 다 주지만 주인은 어때요? 적자를 끌어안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주인과 종업원의 차이는 돈을 얼마나 가져가느냐에 있지 않습니다. 주인과 종업원의 차이는 책임에 있습니다. 누가 결정적으로 궁극적으로 그 책임을 지느냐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종업원들은 주인보다는 편안하게 일할 수 있습니다. 종업원은 뭐만 하면 돼요. 내가 해야 할 일, 손님들이 왔을 때 그 손님들에게 최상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 종업원들이 할 일이에요. 주인이 할 일은. 손님들이 다시 이 가게를 찾을 수 있도록 음식도 신경 쓰고 직원들을 잘 훈련시켜서 그들에게 좋은 서비스를 제공하게 하고 그래서 많은 이익이 남도록 하는 것, 이것이 주인이 할 일입니다. 궁극적 차이는 책임에 있습니다. 우리가 이걸 좀 편안하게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인가를 하라 하셨다면 그것을 하게 하신 하나님께서 모든 것에 책임을 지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해야 되는 게 아니에요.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을 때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으니, 여러분, 이것을 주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기억하라고 하신 거예요. 너희들 힘들지? 너희들 너무 버겁지? 미안하구나. 내가 도와주지 못해서 어떡해? 이 말 하신 게 아니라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라. 이거 너희들 일이 아니다. 이거 하나님의 일이다. 이 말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하나님 앞에 어떤 일을 하든 혹은 세상에 나아가서 직장에 가서 사람을 만나면서 무슨 일을 하든 그것이 하나님께서 내게 맡기신 일이라고 하는 사명을 가지고 나아가서 하는 모든 일들의 주인은 누구신 거예요? 하나님이십니다. 그 얘기는 뭐예요? 그 모든 일의 책임도 하나님께서 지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할 일은 뭐예요? 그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서 충성을 하는 것뿐입니다. 나머지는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겁니다. 이걸 기억하지 않고 이걸 마음에 품지 않으면 우리는 유혹에 빠지게 됩니다. 위험에 빠지게 돼요. 어떤 위험? 첫 번째는 패배주의에 빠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내가 할 수 있다는 말을 하기 위해서는 언제나 그것을 컨트롤할 수 있어야 돼요. 우리가 어떤 설과 법칙의 차이는 뭔지 아세요? 창조 법칙, 진화 법칙이라고 하지 않고 창조론, 진화론, 설이라고 하는 이유는 이 둘의 분명한, 여러 가지 차이가 분명한 차이점 중에 하나는 뭐냐면 그것이 언제나 반복적으로 지금도 일어날 수 있어야 하는 겁니다. 설은 뭐예요? 설은 언젠가는 예전에는 됐지만 지금 그것이 동일하게 반복되지 않으면 그건 하나의 설로 남는 겁니다. 법칙은 뭐예요? 그것이 예전이나 지금이나 동일하게 반복적으로 이 땅에서 발생되어질 수 있으면 그것이 법칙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가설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론이 아니에요. 그것은 법칙이지 않습니까? 그제나 지금이나 언제나 동일하게 나타나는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주인이 되어주셔서 우리를 이끌어 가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할 일은 그 하나님을 믿고 그 하나님의 도우심을 믿고 필요할 때 하나님께 구하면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우리 그러지 못할 때 겪을 수 있는 두 번째 위험은 뭐냐면 교만입니다. 모든 걸 다 내가 하려고 하는 겁니다. 모든 걸 다 내 의지로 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 자칫 우리가 하나님의 뜻과 멀어지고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사상과 우리의 의지로 하나님의 일을 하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보냄받은 자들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가져야 될 첫 번째 자세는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이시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나를 보내셨고 나를 하나님께서 지금도 붙들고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셔야 된다.
종업원이 일하기가 편할까요? 주인이 일하기가 편할까요? 보기에는 종업원이 그래도 주인이 그래도 시키고 이러니까 편할 것 같지만 주인 마음 타 들어갈 때 종업원은 뭐하고 있어요? 먼 산 보고 있지 않습니까? 그 차이입니다. 우리는 좀 더 편하게 일할 수 있습니다. 편하게 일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좀 더 하나님을 믿음을 통해서 우리는 효율적으로 능률적으로 일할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라. 무엇을요? 추수할 일꾼을 보내달라. 자, 이 말씀이 의미하는 뭐겠어요? 만약에 여러분 오늘 점심 공동식사가 교회에서 제공되지 않는데 RSL 클럽에 가셔서 여러분 마음껏 드십시오. 제 이름 대고 마음껏 드십시오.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그러고 갔어요. 뭘 기대하고 가셨겠어요? 가면 목사님 다 이렇게 해놔서 새날교회 이름 대든지 제 이름을 대고 대면 딱, 아, 오셨군요. 저쪽 앉으세요. 딱 서빙을 해주겠다. 이걸 기대하고 가실 거 아니에요? 근데 가서 저 새날교회에서 왔는데요. 근데요, 혹시 최범욱 그 사람이 누군데요? 이러면 여러분들 뭐라고 하시겠어요? 그 다음부터. 정말 입에 담지 않아서 그렇지 완전 사기꾼 아니에요. 그죠? 만약에 주님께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을 보내달라 하라 라고 했는데 정작 추수하는 주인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추수할 일꾼을 줄 의욕도 없고 의지도 없고 뜻도 없고 계획도 없었다면 주님은 사기꾼이죠. 그런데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것은 뭐예요? 이 말씀을 믿고 나아가는 자에게는 추수하는 주님께서 추수할 일꾼을 주시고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권세와 모든 힘을 더해주셔서 감당할 수 있도록 해주시겠다고 하는 주님의 약속입니다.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약속이 이 말씀 속에 담겨 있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런 주님의 약속을 듣고도 그것을 의심한다든지 믿지 않는다든지 해서 그대로 살지 않는다면 결국 우리는 우리만이 힘겨운 삶, 고달픈 삶을 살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자, 그렇다면 주님께서 이런 위급한 상황, 그 상황에서 보이셨던 주님의 반응, 주님의 신앙 고백, 과연 우리의 신앙 고백은 어떠해야 하는가? 마지막으로 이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파도가 밀려오면 누구나 할 것 없이 첫 마디는 뭐겠어요? 아, 뭐에 대한 반응이에요? 파도에 대한 반응입니다. 주님께서 양들을 이리 떼로 보낸 것 같은 그러한 미래의 일을 주님께서 보셨을 때 주님께서 얼마나 가슴이 아팠겠습니까? 얼마나 안쓰러웠겠습니까? 그래서 미안하다, 수고해라, 열심히 해라, 너희들은 할 수 있을 거야. 이 이야기는 뭐에 대한 반응이에요? 이 이야기는 그 상황에 대한 반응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한마디도 그런 적이 없어요. 주님 뭐라고 하셨어요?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을 보내달라 하라. 무엇에 대한 반응이에요? 이 땅에 당신을 보내시고 하나님 나라를 계획하신 거룩하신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에 대한 반응입니다. 주님은 그것에 반응하지 않았어요. 주님은 보여지는 환경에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주님 무엇에 반응했어요? 그건 눈으로 보았지만 그러나 그걸 지배하신 거룩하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반응을 가졌습니다. 저는 성경에서 가장 아름다운 고백이라고 하면, 위대한 고백이라고 하면 베드로의 마태복음 16장의 베드로의 고백도 있지만 그거보다도 룻기에 나와 있는 이 룻의 고백. 나로 내 집으로 가라 하지 마십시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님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될 것입니다. 이 고백. 또 하나는 마태복음에 나와 있는 가나안 여인의 고백 있지 않습니까? 자녀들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주는 것이 옳지 않도다. 여러분, 누군가로부터 짐승 취급 당해본 적이 있습니까? 아니, 짐승 취급이 아니라 누군가로부터 유령 취급 당해본 적이 있으세요? 분명히 나도 여기서 먹으려고 기다리고 있는데 나한테는 먹으라 소리 한마디 안 하고 바로 넘어서 다음 사람에게 드실래요 하는 경우 있으셨지 않으세요? 나도 준비하고 있는데 나는 건너뛰고 다른 사람에게 가서 준비되셨나요? 이렇게 말하는 그런 경우 겪어보시지 않으셨어요? 마음이 어떻습니까? 기가 막히지 않아요? 이 여인이 그런 취급을 당한 겁니다. 흉악한 귀신들의 딸을 위해서 주님께 나아가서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그랬는데 주님께서 야, 나는 개에게 떡 못 줘. 자, 상황입니다. 이게 이 여인에게 처한 상황이에요. 자, 상황에 대한 반응이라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야, 아무리 주님이지만 어떻게 나를 이렇게 대해? 감정적이고 이성적이고 논리적인 반응. 아무리 이성적으로 아무리 논리적으로 반응해 보십시오. 어떻게 하겠어요?
가장 이성적으로 반응하는 것이 입 닫고 떠나가는 거지 않겠습니까? 이 여인은 그렇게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반응했죠? 이 여인은 그 자리에서 자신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주여, 옳소이다. 무슨 뜻이에요? 하나님, 주님, 당신 앞에서 저는 벌레만도 못한 존재입니다. 옳습니다. 그러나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는 것처럼 벌레만도 못한 저도 주님을 통하여 은혜 입기를 원합니다. 이 한마디의 위대한 반응이 이 여인을 누구보다 뛰어난 믿음을 가진 본으로 주님께서 세우시는 위대한 여인이 되게 했지 않습니까? 이 사람이 어떤 재산이 얼마였는지 배움이 어떠했는지 우리는 아무것도 모르지만 이 여인의 딱 한 번의 주님 앞에 있던 반응 하나, 이걸 통해서 우리는 그 여인이 어떠한 인물인지를 우리가 가늠하게 됩니다. 그 절체절명의 위기의 순간에 우리가 보이는 반응이 환경에 대한 반응인가, 아니면 말씀에 대한 우리 신앙의 고백적 반응인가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좋은 반응은 좋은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이 가나안 여인이 좋은 반응 하나를 통해서 주님을 통해서 놀라운 은혜를 입지 않았습니까? 반응 하나 잘못되어서 버림받은 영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한 목사님이 그분의 교회에서 겪으셨던 일입니다. 어느 날 있는데 전화가 왔습니다. 다급한 목소리로, 목사님, 큰일 났습니다. 제 아들이 교통사고를 당했습니다. 아, 그래요, 집사님? 어느 병원으로 지금 갔어요? 병원 이야기를 하는데 그 병원이 마침 그 교회 집사님이 원장님으로 계신 병원이에요. 알겠습니다, 집사님. 하고 전화를 끊고 그 원장 집사님에게 목사님이 전화를 했습니다. 집사님, 우리 교회 집사님 아들이 교통사고를 당해서 지금 그 병원으로 지금 이송되어 갔습니다. 집사님, 목숨 걸고 그 아이 살려내십시오. 목사님 집사님께 그렇게 전화 통화를 하고 바로 달려갔습니다. 병원에 가봤더니 이 아이는 안타깝게도 죽었습니다. 차가 이 아이 얼굴을 밟고 지나가 버렸습니다. 한 청년이 운전하는 차가 아이 얼굴을 밟고 지나갔습니다. 어떻게 살 수 있겠습니까? 아이가 죽었습니다. 사망사고가 됐으니까 한국에서는 이제 법정 구속이 되잖아요. 가해자는 법정 구속이 됐습니다. 장례를 치르고 어쨌든 합의 과정이 있어야 되잖아요. 합의를 시작을 합니다. 이 두 분 내외 집사님이 가해자와 합의를 하는 과정 속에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당신과 합의를 하겠습니다.
하나의 조건만 내가 내겠습니다. 우리 교회에서 얼마 후면 새생명 축제가 있는데 그 새생명 축제에 참석하십시오. 그 조건 하나면 나는 합의하겠습니다. 돈 필요 없습니다. 누가 마다하겠습니까? 청년이 합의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청년이 그 새생명 축제에 참석을 해서 그곳에서 예수님을 만나게 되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이후에 세례를 받고 그 교회의 직분자가 되었습니다. 얼마나 감동적이에요? 시간이 좀 흘렀습니다. 목사님이 피해자 집사님 두 분을 만났습니다. 집사님, 괜찮으세요? 왜 묻는지 아시죠? 그분이 지금 가해자가 여기 집사님을 앉아 계십니다. 괜찮으세요? 이 집사님의 고개를 푹 숙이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목사님, 어떻게 괜찮을 수 있습니까? 저는 예배 드리다 보면 순간순간 너 나가! 라고 소리 지르고 싶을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어떻게 괜찮을 수 있습니까? 그런데 목사님, 어떡합니까?